자, 여러분들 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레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 숙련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일단 지금 이도류 숙련도가 2레벨이 됐어요. 오브도 지금 1레벨 거의 후반이라 2레벨이 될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몰랐던 것들 또는 궁금해했던 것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길게 말고. 일단 이제 이번 패치를 통해서 이 아이나사드의 은총, 즉 이 아이템 은총의 성물을 먹게 되면 여러분들 은총 3단계 이 게이지가 차는데, 이 게이지를 소모할 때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무기의 숙련도가 오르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도류랑 오브가 좀 찼죠? 이도류랑 오브 위주로 사냥을 하고 있어서 그런데, 이렇게 레벨이 오르면 보시다시피 능력치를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효과 변경을 누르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도류 단계가 9단계입니다. 9단계면 이 9개의 카드 모두 효과가 변경이 돼요. 그 효과들은 각 이제 등급마다 다른데, 뭐 1등급은 뭐 스탯들 1에서 2, MP가 20에서 300, 근데미 1에서 3, 근거리 명중 1에서 3, 근거리 치명타가 1에서 5%, 무기데미 증폭이 1에서 4%, 시추데미 1에서 5, 더블 확률이 1에서 4, 뭐 이 정도 옵션이고 상당히 좋죠. 이 중에 랜덤으로 나와요 여러분들. 재련하는 것처럼 랜덤으로 나옵니다. 다만 옵션이 단 하나만 붙는다는 거. 그러면 뭐 여기서 이제 원하는 옵션들이 있겠죠 여러분들. 거기서 하나를 뽑고요. 마찬가지로 2등급도 마찬가지입니다. 2등급은 뭐 방어나 리더, 뭐 저항 위주네요. 3등급도 뭐 스탯 내성, 스턴 내성 뭐 이런 것들이 붙네요. 스탯이랑. 4등급도 스탯, 데미지. 예, 이거는 1단계랑 똑같네요. 자, 뭐 5등급, 6등급, 7등급, 8등급, 9등급입니다. 이게 보시면 뭐 스탯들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공격력 스탯 한번, 방어력 한번, 공격력 한번, 약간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이런 건 솔직히 딱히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궁금한 거, 스탯은 돈이 있으면 돌릴 수 있어요. 정말 다행히 아데나가 듭니다. 10만원 한 번 돌릴 때 이렇게 돌리게 되면 근거리 데미지 1 이런 식으로 바뀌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보라색이 됐죠? 뒤에 배경이. 그러면 이 9개를 봤는데 배경이 보라색, 이건 무슨 의미냐? 바로 이 옆에 있는 이겁니다 여러분들. 빙고예요, 빙고. 다들 빙고 아실 거라 보는데, 색깔, 뒤에 있는 색깔을 맞추면 완성 효과. 자, 하나 둘 셋. 이게 예를 들어서 전부 다 3개 다 보라색으로 맞췄어요. 그러면 퍼플 완성 효과 해가지고 PVP 스킬 대비 내성이 3%가 올라가고요. 만약에 이걸 뒤집어서 파란색이 나왔습니다. 그럼 PVP 추가 데미지 3이 붙어요. 이렇게 한 줄 이렇게 쭉 하면 그런 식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찬가지로 green, blue, purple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Green, blue, purple이 있습니다. 여기도 PVP 치명타 뭐 이렇게 붙고요. 그 다음에 명중, PVP 명중, PVP 무기 데미지 내성, 대각선은 스턴 적중, 스킬 데미지 내성, 무기 데미지 증폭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더블 확률, 스댐증, 무기 막기, 치명타, 치추댐, 스턴 내성인데, 이게 약간 대충 정리를 해드리자면 녹색은 여러분들 PVP, PVE 둘 다 쓸 수 있지만 약간 애매해요. 옵션, 녹색 옵션 볼게요. 모든 데미지 2, PVE 방어력, 이제 몹한테 받는 방어력입니다. PVE 녹색, PVE damage reduction, 무기 데미지 증폭, 명중, 더블 확률, 치명타인데 이거 두 개 때문에 좀 그렇겠죠. 모든 거를 색깔에 동일하게 맞춰야지 최대한 많이 할 수 있겠죠. 한 개라도 달라지면, 예를 들어서 가운데 거가 달라진다, 나머지는 녹색인데 가운데 게 파란색이다 하면 가운데 걸 지나가는 세 개의 옵션 2, 10, 6 이거를 효과를 못 받고요. 가운데 이렇게 또 지나가는 이 효과도 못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오는 여기 대각선 효과도 못 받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들 최상의 옵션을 위해서는 모든 색깔이 같아야 됩니다. 모든 이 빙고판의 색깔이 같아야 되고, 거기서 문제가 뭐냐, 모든 빙고판의 색깔도 같아야 되고 여기서 나오는 옵션도 좋아야겠죠. 지금 근댐 1이 나왔는데 한번 또 돌려볼게요. 자, 녹색에 위즈 1이 나왔죠? 그러니까 계속 돌려야 돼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하나만 바꿀 수 있는 게 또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게 무슨 말이냐, 하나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이 슬롯이 다 열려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한 번에 바뀝니다. 전부 다. 하나씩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씩 바꾸실 수 얼마나 쉽겠습니까? 9개가 열렸으면 9개의 모든 옵션이 바뀌어요. 근데 내가 원하는 옵션을 잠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파란색이 이제 PVP 추댐 위주거든요. PVP 추댐인데 난 파란색으로 다 맞출 거야 해가지고 이제 돌립니다. 파란색 나올 때까지. 파란색 나왔어. 이 옵션이 마음에 들어. 그럼 얘는 일단 키발레 잠궈. 그럼 뭐야, 하나를 잠궈 그 다음부터 50다이아가 드네? 한 개를 잠궜는데 50다이아예요, 여러분들. 나중에 두 개, 세 개를 잠그게 되면 효과를 변경할 때마다 얼마의 다이아가 들지 정말 끔찍하네요. 예. 자, 하나를 잠궜는데도 50다이아가 드는데 두 개, 세 개, 나중엔 8개까지 잠궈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 원하는 옵션을 위해서라면. 그쵸? 한 번 돌릴 때 얼마가 들까요? 다이아가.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대단한 걸 만들었어요. 근데 거기서 또 뭐냐, 이렇게 힘들게 맞춘 옵션을 근치 4% 개꿀. 이렇게 힘들게 만든 옵션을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무기를 여러 개 사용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정말 아쉽지만 다른 무기에 적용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도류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브 할 때는 적용이 안 돼요. 제가 이걸 어제 2렙 찍자마자 확인을 해봤거든요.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하긴 적용되면 여러분들 좀 너무 괴물 캐릭터가 산생을 하긴 하겠죠. 아무튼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나는 내가 아인을 쓸 뭐 무기를 2개 이상 사용을 하고 계신다면 하나를 정해서 올리시는 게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내가 이제 뭐 사냥을 할 무기 아니면 또는 PVP를 할 무기 딱 이렇게 정해서 올리시는 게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도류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설명하다 말았는데 그린이 여러분들 약간 범용성 PVE도 되고 몹도 잡을 수 있고 PVP에도 좀 좋은 그런 애들인데 약간 다른 거에 비해서 효율이 좀 떨어집니다. 왜냐면 두 개를 한 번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블루는 여러분들 전부 다 PVP 데미지 위주예요. 데미지 위주에 방어도 섞여 있고요. 이렇게 퍼플은 이제 뭐 스킬 데미지 내성, 스턴 내성 이런 내성 위주들, 그 다음에 뭐 reduction 이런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 배경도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셔서 맞추시면 되겠어요. 보시면 이 옵션을 한번 볼게요. 모데미, PV 추뎀 3, PVP 스킬 데미지 내성, PVE 방어, 그냥 방어, reduc, PV 치명, PVP 회피, PVE 데미지 reduction 녹색이, 그린이 무기 데미지 증폭, 스턴 적중, 스킬 데미지 내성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린이 명중 2, 블루가 PV 명중 3, 퍼플이 PV 무기 데미지 내성 3%, 그린이 더블 확률 4, 블루가 스템증 4, 퍼플이 무기 막기 4, 그린이 치명타 4, 그 다음에 블루가 치추뎀 5, 퍼플이 스턴 내성 5인데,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제가 또 걱정인 게 있습니다, 형님들. 지금 효과 변경이 10만 아데노로 나와 있는데 혹시 또 이게 슬롯이 하나 더 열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혹시나 더 열리게 된다면 이 아데나가 늘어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또는 다이아가 되지 않을까. 일단 잠궜을 때 제가 50다이아 되는 걸 보고 와, 이 새끼를 작정했구나. 이게 하나 잠궜는데 50다이아면 이게 설명을 보시면 여러분들 잠글 때마다 재화가 상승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난 솔직히 하나 잠궜으면 아데나가 뭐 10만원 더 늘어나는 거야 이럴 줄 알았어. 한 3개 잠궜을 때부터 다이아지 않을까 했는데 하나 잠그자마자 50 다이아 드는 거 보고 이 새끼들 작정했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그쵸? 이게 최대한 많이 열고 아덴으로 최대한 옵션을 맞춰야겠죠. 계속 돌려가지고 최대한 예를 들어서 내가 블루를 원해. 그럼 블루의 좋은 옵션이 뜰 때까지 계속 돌려요. 몇 개가 뜰 때까지 한 4-5개. 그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잠근 다음에 해야겠죠. 아니면 아싸리 여러분들 그냥 하나 잠궈놓고 하나씩 맞춰가는 것도 답인 것 같긴 해요. 네, 하나씩 맞춰가는 것도. 잠그는 거는 다른 거 없고 그냥 이겁니다. 이걸 누르면 잠김이 되는 거예요. 내가 옵션을 풀고 있고 옵션 잠그는 거고, 만약에 이 두 번째, 세 번째가 열려있으면 잠긴 걸 빼고 돌려지게 되겠죠. 요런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끔찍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NC는 적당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다시 여러분들 좋은 영상, 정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유튜브 바윙.